어? 지금 뭐 보고 있어요?
핑크밀리를 보고 있어요.
아, 핑크멜 보니까 어떤 신이 떠올라요?
아프로디테가 떠올라요.
왜요?
핑크밀리가 아프로디테처럼 예뻐서요.
오늘은 어떤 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가요?
오늘은 미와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에 대해서 설명해 볼 거예요.
아, 아프로디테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주세요.
아프로디테의 출생은 하늘의 신 우라노스의 피의 거품에서 태어났어요.
아, 피해 거품에서 태어났군요.
네.
아, 다른 성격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해 주세요.
성격은 어디서나 돋보이려고 하고 지루한 것을 싫어하고 화려한 생활을 좋아해요. 특기와 능력은 아름다운 외모로 사랑과 미를 다스려요. 한마디로 말하자면 나보다 예쁜 건 없을걸? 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아프로디테 출생은 우라노스의 피해 거품에서 태어났다고 했어요.
네.
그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주세요.
땅의 여신이자 모든 신의 어머니인 가이아는 하늘의 신 우라노스를 낳고 우라노스와 결혼했어요. 그렇게 가이아는 많은 티탄들을 낳았어요. 그 중에서 키클롭스 형제들과 헤카톤케이르 형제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아주 괴물처럼 생겼었어요.
특징이 뭐죠?
키클롭스 형제들은 왼박이, 헤카톤케이르 형제들은 팔이 백 개예요.
와, 굉장하네요.
그래서 우라노스는 내가 저런 끔찍한 괴물을 낳다니 라고 생각해서 그들을 타르타로스라는 끔찍한 곳에 가뒀어요. 가이아는 자신의 소중한 자식들이 갇히니까 아주 속상했겠죠? 화가 난 가이아는 티탄 십이신들에게 말했어요. 너희들의 아버지가 나의 소중한 자식들을 가뒀다. 너희 중 누구가 우라노스를 없애겠니? 라고 물었어요. 그 중에서 시간을 다스리는 제우스의 아버지 크로노스가 하겠다고 했어요. 크로노스는 우라노스를 없애면서 우라노스에게 피가 났는데 그 피가 바다에 떨어졌고 그 피의 거품에서 아프로디테가 태어났어요.
아, 근데 왜 하필이면 우라노스 피해서 아프로디테가 태어났을까요?
우라노스는 키클롭스와 헤카톤케이르 형제들이 괴물 같아서 버렸잖아요.
아, 그렇죠.
그럼 우라노스는 아주 예쁘고 잘생긴 아이를 가지고 싶었겠죠? 우라노스는 죽으면서라도 소원을 이룬 게 아닐까요?
어, 다음은 아프로디테의 성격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세요.
아프로디테의 어디서나 돋보이려고 하는 성격으로는 아프로디테가 미의 여신이다 보니까 어디서나 예쁘게 보이고 싶었어요. 그것 때문에 다른 여신들과 미의 경쟁을 펼치기도 했어요. 아프로디테의 지루한 것을 싫어하고 화려한 생활을 좋아하는 것에 대한 성격에 대해서 말해줄게요. 아프로디테는 올림포스 신전에 들어오면서 잘생긴 전쟁의 신 아레스에게 반했어요. 아레스도 아름다운 아프로디테에게 반했고요. 그런데 헤파이스토스도 아프로디테에게 반한 거예요. 아프로디테는 헤파이스토스가 못생겨서 헤파이스토스와 결혼하는 것을 원치 않았어요. 헤파이스토스와 아레스 둘 다 아프로디테에게 반하니까 누가 아프로디테와 사귀어야 할지 결정이 힘들었겠죠. 제우스는 아프로디테에게 너는 누구와 결혼하고 싶으냐 라고 물었어요. 아프로디테는 당연하게도 잘생긴 아레스를 선택했어요. 하지만 헤파이스토스는 태어날 때부터 양보를 많이 받지 못했어요. 제우스는 헤파이스토스와 아, 아프로디테에게 헤파이스토스, 네가 아프로디테와 사겨라 라고 했어요. 아레스는 헤라의 질투를 막기 위해서 태어났으니까 제우스는 아레스에게 자신의 능력을 그대로 물려주었어요. 헤파이스토스에게는 하나라도 무언가를 주어야 하니까 제우스는 아프로디테를 헤파이스토스에게 사귀게 한 거예요. 아프로디테는 헤파이스토스와 사귀는 것을 못마땅해 했어요. 제우스는 아프로디테에게 선택권을 주었어요. 네가 만약 계속 아레스를 원한다면 다시 바다로 돌아가서 지루한 생활을 살 것이다. 네가 만약 헤파이스토스를 선택한다면 올림포스 신전에서 화려한 삶을 살 거야. 아프로디테는 지루한 것을 싫어하니까 할 수 없이 헤파이스토스를 선택했어요. 이 이야기를 볼 때 아프로디테가 얼마나 지루한 것을 싫어하면 사랑을 포기하고 헤파이스토스를 선택했을까요?
이후에 아레스와 아프로디테는 몰래 사랑하지 않았나요?
맞아요. 아프로디테는 헤파이스토스 몰래 아레스를 만나서 하르모니아라는 딸도 낳고 사랑의 신 에로스도 낳았어요.
어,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헤파이스토스와 사는 거에 지루해서 또 새로운 재미거리를 찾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어, 그러면 또 아프로디테의 또 다른 또 특징, 성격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주세요.
푸시케라는 예쁜 공주가 있었어요. 그 공주는 너무 예뻐서 아프로디테가 질투했어요. 아프로디테는 자신의 아들 에로스에게 푸시케에게 가서 아무리 예뻐져도 그 어떤 남자의 마음도 가져갈 수 없게 해 라고 말했어요. 에로스는 푸시케가 잠들었을 때 푸시케가 그 어떤 남자의 마음도 뺏어갈 수 없게 만들고 자신의 금화살을 푸시케에게 꽂으려고 했어요. 에로스가 실수로 자신의 손등에 금화살을 꽂아버렸어요. 에로스는 그렇게 푸시케에게 사랑에 빠졌어요. 푸시케도 에로스에게 사랑에 빠지게 되었고요.
왜 빠지게 됐어요, 푸시케는?
에로스가 계속 푸시케를 따라다니다가 푸시케가 에로스를 봤을 때 에로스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것 때문에 사랑에 빠진 게 아닐까요?
I wanna stay with you.